뭐야, 짱깨 왔다. 죽자. 와, 테레어. 뭐야, 4명이야? <laughs> 어이씨. 와, 다 컨트롤하고 있어, 얘.
체력이 바닥났어.
이것들 봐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체력이 바닥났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다이! <laughs> 그렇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체력이 바닥났어.
다이! 그렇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야, 우리 편 명 더 왔다. 죽어라, 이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다이. 죽어! 어이, 귀환했어. 다 정리했다. <laughs> 분량 하나도 없었는데. 뭐야, 또 들어간다, 얘. 계속 돌아. 나 물약도 없는데. BW도 왔다! 됐다, 됐다, 됐다. BW도 왔다, BW도. 이것들이, 씨. <laughs> 이것들이 해보자는 건가? 뭐야, 얘는 뭐야. 얘 다 때려놓은 것 같은데, 지금? WZ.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WZ, LL, 얘 뭐야? 나 맞는, 때리는 거, 너 각오해라, 너, 씨. WZ, LL이었나? 너도 이제 죽는 거야, 이제.
물약을 보충해야겠어.
까! 타겟! BW, BW. 안 오는데? <laughs> 아, 이것들이, 씨. 때릴 때는 언제고 바로 도망가 버리는데? 뭐야, 이 겁나 허무한 플레이는. 저 윌 왔다, 윌. 죽어! 윌. 연탄! 죽어! 다이! 그렇지! BW 왔다, BW.
턴 찍어줘, 턴 찍어줘. 지금 죽는다! 아, 삥 났어, 이씨. 죽는다! 아, 또 삥 났어. 아이씨, 짱나. 아, 짜증나. 여기서 보라 타는 애들 조심해. 보라 타는 애들. 갑자기 치는 애들, 보라 타는 애들이 짱깨야. 왔다. PKLL. 아, 들어가 버렸어. PKL도 짱깨인데. BW. 아, 들어갔어. 들어갈까, 우리? BW 들어갔어. PKLL라고. 가자, 그러면. 잡어. PKLL. 연턴! 제발! 죽어라! 죽어라! 살았어! 아우, 이씨. 이거 F 누르면 바로 들락날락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F 누르면 돼, F. 여기서 F. 예, F 누르면 됩니다, F. 귀하는 것 같은데? 얘네들 싸울 생각이 없나봐. 영변 한번 죽고 개쫄은 듯 당당하게 오더라고, 어쩐지. 원턴에 죽을 거면서, 씨. 해산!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다이! 그렇지. 영변 잡았다. <laughs> 얘는, 떨궜네? 오강부? 또 왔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시가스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다이! <laughs> 그렇지. 업적 달성했다. 얘는 죽을 거면서 자꾸 보라를 타냐? 또 왔다. <laughs> 쟤 계속 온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보라 탔어. 턴! 들어갔어! 아, 내가 지금 안 찍어줬다. 씨. 다이! 그렇지. 적들 있다. 얘네들이 나 오늘 하루 종일 죽여야겠다. 씨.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몹사! 몹사해라! 살았어, 씨. 다이! <laughs> 그렇지. 오늘 하루 종일 죽는 거야, 이게 계속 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죽어! 몹사로! 아, 1초 턴, 씨.
죽었다. <laughs> 얘는 왜 죽냐? 같은 자동인데. 미션 달성! 명분 있는 싸움. 좋아. 3만원 벌었다. 쟤네들은 참 친절해. 보라를 좀 타줘, 깔끔하게. 왜 이렇게 친절하게 보라를 타주는지 모르겠어. 굳이 안 타줘도 되는데. 와, 저 안 잡아가나? 아니, 맨날 잡아가는 애들은 도대체 뭐 어떤 애들만 잡아가는 거야, 도대체? 아니, 맨날 잡아가는 애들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애들 잡아가. 불법 자동을 돌린지 안 돌린지 알지도 못한 애들만 잡아가. 보면 진짜로 잡아가는 거 맞나? 참. 우리가 아는 애들은 안 잡아가. 또 싼 프로그램이요? 무료 프로그램? 무료 불법 자동? 아, 근데 난 자동 돌리는 자체를 모르겠다니까요. 걔네들이 잡아간 애들이 그 보도 못한 아이디야. 그냥 보니까 어디서 한 번도 안 본 아이디들만 잡아가. 희한하게. 지금 때렸는데 반격하는 애들은 지금 왜 반격하는 거야 지금? 죽여달라고 반격하는 거잖아 지금. <laughs> 이거 쟤네들 잡을 때 이 보라 타면은 때려요. 쟤네들은 보라 타주는 자동이기 때문에 착한 애들이야. 착한 불법 자동, 보라 타주는 자동들. 불법이지만 착하니까 인정해주겠어. 계속 돌려. 턴! 지금 보내야 돼! 들어갔다! 들어갔다! 죽어라! 다이! <laughs> 그렇지. 미안해, 착한 자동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재미없음 제가. 죽었어. 이게 뭐야, 모니터야? 턴! 아, 들었다! 죽어라! 죽어라! 다이! <laughs> 그렇지. 빨리 보라타 이것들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턴! 들어갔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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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그렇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턴! 들어갔다! <laughs> 세 방 연속 다이! 그렇지. 다 죽였다. 와, 뭐야. 바로 턴 0.1초 뭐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다이 죽었어. <laughs> 왜 죽었지?